안녕하십니까, 신구입니다. 리비아 대수로 공사. 마지막까지 경쟁을 벌였던 곳이 동아와 현대 그리고 이탈리아와 소련의 기업들입니다. 최종적으로 선택될 확률은 4분의 1이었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몇 단계에 걸쳐 이루어질 수백억 달러의 공사였습니다. 그러니 1단계 공사를 누가 수주하느냐? 얼마나 치열했겠습니까?
리비아 대수로 공사의 최종 입찰은 런던에서 열렸다. 1982년 10월 초 리비아 대수로 공사 입찰을 앞두고 동아건설 최원석 회장은 런던으로 출발하는 수주팀 7명을 사무실로 불렀다. 그 가운데는 최 회장의 동생 최원영 해외 담당 사장도 있었다.
자,
회장님, 이게 뭡니까?
최원석 회장은 테이블 위에 세 장의 봉투를 올려놨다. 최종 입찰가가 든 봉투였다.
이 봉투 안에는 총 3가지의 입찰가가 들어있습니다. 이 가운데 무엇을 최종 입찰가로 선택할지는 나도 모릅니다.
예? 아니, 그런 게 어딨습니까?
여러분이 최종 협상을 하는 동안 추이를 봐가면서 고민을 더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입찰가를 결정해서 만약에 1번 봉투면 1번을 장가 보내라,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경우엔 1번 봉투 안에 들어있는 가격을 최종 입찰가로 제시하란 말씀이세요?
바로 그거예요.
2번 봉투가 최종 입찰가로 결정되면 2번을 장가 보내라 이러시는 거고요.
그렇지. 자, 그 입찰가 봉투 세 사람이 하나씩 각각 나누어 가지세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들은 입찰가가 든 봉투를 소중히 챙겼고 그렇게 동아건설그룹을 대표하는 7명은 런던으로 향했다.
김종호 건설부 장관이 전두환 대통령의 부름을 받았다. 김종호 장관은 김주남 건설부 장관의 후임이었다.
김 장관,
예.
리비아 대수로 공사 말이요. 런던에서 최종 점수가 나왔다면서 그 어떻게 나왔어요?
예. 최종 입찰에 오른 기업은 우리나라의 동아건설과 현대건설, 그리고 이탈리아와 소련의 기업들입니다.
그렇게 네 군데야?
예. 그리고 그 가운데 동아건설이 최고점을 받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동아가? 현대가 아니고?
예, 각하.
아니, 어떻게 동아가? <clears throat> 내가 동아를 무시해서가 아니라 현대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건설업체인데, 근데 어떻게 동아가 최고점을 받아요?
PCC 파이프 말입니다. 동아가 프라이스 브라더스의 기술을 제공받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동아의 경우는 PCC 파이프를 생산할 수 있는 동아 콘크리트, 파이프를 운반할 수 있는 대한통운, 그리고 파이프를 매설하고 부대공사를 할 수 있는 동아건설을 모두 계열사로 거느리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는 동아건설이 제일 유리하단 말이죠. 그리고 그 네 곳하고 협상을 해서 마지막 한 곳을 고른다. 이 말이구만.
예, 그렇습니다.
협상 기간은
정확히는 모르지만 길어질 것 같다고 합니다.
최고점을 받은 기업이 나왔는데 협상 기간을 그렇게 길게 잡은 이유가 뭐요? 어? 다른 이유가 있는 거 아니요?
예, 각하. 그건 저도 잘...
이상해. 우리 같았으면 말이지. 에? 최고 점수가 나왔다. 그러면 그 기업이다. 바로 결정을 한단 말이지. 이상해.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그렇죠. 최고점을 받은 업체가 분명히 나왔는데 협상을 9일이나 이어간 겁니다. 이상하죠? 뭔가 다른 생각이 있지 않을까? 뭔가 다른 요구가 있지 않을까? 그런 의심이 드는 건 어쩌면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최종 협상은 9일간 지속됐다. 그 기간 중에 최원석 회장은 최종 입찰가를 제시했다. 32억 9천만 달러였다. 뿐만 아니라 브라운 앤 루트, 프라이스 브라더스에서 온 인력들까지 합류하면서 동아로 분위기가 기우는 것처럼 보였다.
낼 거 다 내고 볼 거 다 봤으면은 빨리빨리 결정을 하지 말이지. 아휴, 자, 유 부장.
예.
목도 출출한데 호텔 방에만 이렇게 처박혀 있을 게 아니라 밑에 바에라도 가서 맥주라도 하겠어.
그러실까요?
그때 호텔 객실에 전화가 울렸고
여보세요? 예? 순우시 위원이요? 알겠습니다. 바로 전달하겠습니다.
뭐이가?
순우시 위원 쪽 전화입니다. 리비아 5인 위원회를 대표하는 순우시 위원 말입니다.
리비아 5인 위원회는 리비아 대수로 공사를 총괄하는 관계장관 5인으로 구성된 위원회를 말한다.
순우시 위원이 우리 쪽 대표를 좀 만나자고 한다는데요.
나를?
동아건설을 대표한 김교련 사장과 리비아를 대표해서 순우시 위원이 극비리에 마주 앉았다.
우리가 핵심 정보를 주겠소.
핵심 정보요?
입찰 결과 동아와 이탈리아, 소련 기업 가운데 한 곳으로 정해질 확률이 높은데,
아, 예.
그런데 문제는 입찰가입니다. 동아가 낸 입찰가가 32억 9천만 달러예요.
그렇습니다.
동아가 낸 입찰가는 다른 두 곳, 그러니까 이탈리아나 소련 기업에서 적어낸 가격보다 3천만 달러가 높아요. 지금 그게 문제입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가 결정을 못하고 있어요.
3천만 달러를 깎아달라는 말씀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두 곳 가운데 하나로 넘어가게 된다. 그 말씀이십니까?
바로 그겁니다.
입찰가에서 3천만 달러를 깎아달라는 리비아 정부의 요구를 받고 김교련 사장은 최원영 동아건설 해외 담당 사장을 찾았다.
깎는 건 안 됩니다.
최 사장.
그거 혹시 그 사람들의 작전 아닙니까?
아니, 작전이라니요.
우리가 다른 두 업체보다 3천만 달러를 많이 적었는지 적게 적었는지 그걸 확인할 방법이 없질 않습니까?
그렇기는 하디요.
리비아 사람들이 돈을 깎으려고 거짓말을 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내가 정보계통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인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뭡니까?
말 그대로 그 3천만 달러만.
32억 9천만 달러를 써냈는데, 아니, 3천만 달러를 깎으라고 요구하는 건 너무 심합니다. 3천만 달러면 우리 돈으로 얼마입니까? 안 됩니다.
아이, 최 사장.
안 됩니다, 김 사장님. 절대 안 됩니다.
최원영 동아건설 해외 담당 사장은 단호했다. 그렇게 되자 김교련 사장은 다른 방안을 찾는다. 최원석 회장에게 직접 얘기하는 것이었다.
네, 최원석입니다.
아, 최 회장님, 런던의 김교련입니다.
아, 예, 김 사장님.
아, 우리가 3천만 달러만 깎아주면은 이 사업 동아건설로 낙찰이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회장님? 회장님?
예.
듣고 계십니까?
예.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3천만 달러 때문에 수주를 못하게 된다면 말입니다. 대소로 공사가 3천만 달러짜리밖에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예? 아, 예.
리비아 대표한테 내 얘기 그대로 전하세요. 3천만 달러짜리 공사는 동아가 아니어도 할 업체가 많지 않겠느냐고.
아이, 회장님. 아이, 그랬다가 정말로 낙찰을 못 받으면은,
최고 점수로 평가해놓고 또 깎자고 하면 처음부터 3천만 달러를 적게 써놓은 업체를 선정했어야 하는 거다. 일단 그렇게 한번 말해보세요.
아이, 그러다 진짜 저쪽으로 넘어가면은.
아니, 그럴 일이 있으면 안 되지요. 근데 내가 자신이 있어서 그럽니다. 한번 그렇게 밀고 나가봅시다. 뭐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 그 다음 방법을 찾으면 되니까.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 전하디요.
김교련 사장은 최원석 회장의 메시지를 리비아 측에 전달한다. 그리고 얼마 뒤.
사장님, 누가 온 것 같은데요?
열어보라.
예.
안녕하십니까. 김 사장님 계십니까?
예고도 없이 동아건설팀이 묵고 있는 런던의 한 호텔 객실을 찾아온 인물들. 리비아 대수로 공사의 총책임자인 게하니와 수누슈 의원, 그리고 대수로 공사에 관여하고 있는 리비아 정부 쪽 인사들이었다.
아이, 연락도 없이 무슨 일입니까?
사장님, 그 리비아 사람들은요, 상대방에게 줄 선물을 준비하지 않으면 결코 예고 없이 방문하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말인데 혹시...
이때 리비아 수누쉬 대표가 웃는 얼굴로 말했다.
<laughs> 김 사장님, 우리한테 저녁을, 아니, 술을 좀 사시지요.
예?
우리뿐만 아니라 브라운 앤 루트, 프라이스 브라더스, 그리고 소련이나 이탈리아에서 이번 입찰에 참여한 사람들까지 몽땅 불러서 술 좀 사십시오.
아이, 그게 무슨 말인지...
한통 내시란 얘기입니다.
그러면 대수로 공사가 우리 동아로 낙찰이 된 겁니까? <laughs> 사장님, 우리가 해냈습니다!
동아건설이 대수로 공사를 수주했을 때 정말 대단했습니다. 세계적인 뉴스거리였다고 하더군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의 수많은 인력들이 리비아 대수로 공사를 위해서 사하라 사막으로 달려가게 되는 겁니다.
대수로 공사의 첫 공정은 PCC 파이프를 생산할 공장을 짓는 일이었다. PCC 파이프 생산 공장이 들어설 곳은 리비아 사리르와 브레가였다. 1984년 1월 본격적인 공사에 앞서 선발대가 이 지역을 찾았다. 선발대는 차를 빌려 사막길을 달리고 있었다.
사리르까지는 앞으로 얼마나 더 가야 하나?
한 20km 더 달리면 되는 걸로 나오는데요.
이번에 결혼했다면서. 앞으로 여기 근무하면 집 식구 보기 쉽지 않을 텐데.
휴가는 얼마 만에 한 번씩 주는 겁니까?
글쎄, 뭐 들리는 말로는 2년에 한 번? 워낙 머니까.
<laughs> 잘 생각해 봐야겠는데요.
아이고, 뭐 사막이라서 그렇겠지만 동서남북이 다 똑같아가지고 사고라도 나면 방향 잃기 십상이겠구만.
그러니까요.
나침반은?
챙겼죠. 우리 생명선이나 마찬가지인데. 아, 근데 저거
저거,
저게 뭐죠? 모래 폭풍 아닙니까?
숨 돌릴 틈도 없이 이들이 탄 차량은 모래 폭풍에 휩쓸리고 만다.